출근하면 하루 종일 커피 달고 사는 편인데 텀블러에는 스틱커피가 두 개는 들어가야 하더라고요. 그런데 새로 나온 메가 엠지씨 스틱은 메가스럽게 스틱 하나면 딱 충분해요. 디카페인 아메리카노가 있어 카페인 걱정도 없으니까 대용량 스틱커피를 찾으신다면 메가 엠지씨 스틱 아메리카노. 하루 하나로 충분. 메가 엠지씨 스틱 아메리카노. 가끔은 그런 순간 있잖아요. 달달한 믹스커피가 땡기는데 당은 또 부담스러울 때 스테비아 믹스커피가 딱인 거죠. 디카페인 믹스커피도 있으니까 카페인 걱정도 없이. 어쩜 이리 내 맘을 딱 알았는지 메가롭다 메가로워. 당 걱정 없는 당 충전 메가 엠지씨 스틱 스테비아 믹스커피. 매일의 커피 루틴에 메가를 추가하세요. 하루 하나면 충분. 메가루틴 메가스틱.